오 년 전부터 내가 먹으려고 했었던 거야.
오 년 전이야.
진짜 오 년 전이야.
나 안 먹고 싶은데. 가 그냥.
응, 좀 이따 가자.
아니 너 가라고.
아, 나 가라고?
<laughs>
이리 오너라.
아이고, 아이고, 많이
우와. 뭐 나온다. 어, 이쁘다. 음.
레카 이리 오너라.
빙수 왔습니다요. <laughs> 조용히 해봐. 야, 찍으면 안 되는데 지금 몰래 잠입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얼마냐면 일 인 만 삼천 원, 이 인에 이만 육천 원이에요. 와, 진짜. 뭐 사실 제가 너무 건강을 신경 쓰다 보니까 너무 좋아하는데 일단은 먹어보면서 어, 좀 더 비평이나 장점을 얘기해볼게요. 상, 상하요?
상허.
상하요?
허.
상허?
허.
상호? 근데 여기가 상허 이태준 선생님이 생가였던 곳이었는데 이게 이제 지금 카페로 변해서 지금 이제 빙수를 팔게 되는 그런 곳이에요. 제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이거 좀 부연 설명을 하자면 이 제가 몇 년 전부터 아 그래?
크게 말해도 돼. 어. 어.
아무튼 여기가 원래 이, 이 비주얼이 아니었어요. 진짜 어떤 비주얼이었냐면 얘가 이렇게 서 있었다?
어.
얘가 이렇게 서, 아니, 만지면 안 되는데 이렇게 서 있었어. 서 있고 대추 마른 것도 이렇게 몇 개 올려놓고 진짜 고급스러운 빙수.
어.
사 년 전에?
어. 이게 와 이거를 준다고? 일반인한테?
옛날엔 고명이 좀 있었구나.
응, 양, 진짜 말 그대로 양반들이 먹는 그런 빙수였거든?
응.
그런 느낌의 빙수니까. 근데 지금은 너무 상업화가 돼서 이 뭐야? 양념 반 후라이드 반 뭐야? 이 뭔 개! 아, 조금 못생겨졌어. 근데 맛을 내가 처음 보니까 일단 빨리 먹어보고 리뷰해볼게요. 야무야무. 아 진짜 기대된다. 이것도 진짜 먹고 싶었거든.
표정이 왜 그래?
진짜 건강한 맛이던데.
안에 연유가 있어, 비벼 먹어.
이거 있죠. 아 비벼 먹어야 돼? 이게 안 달아.
안 달아?
안 달아.
안에 연유 있다, 이거.
안 달고 팥도 안 달아. 안 단 팥, 안 단 팥이야. 아 이거 이거 운동한 사람들 좋겠는데? 단호박이랑 우유도 안 달고 연유가 들어있다는데도 심지어 별로 안 달아요. 이거 떡인가? 이 떡 맛있어 보이네. 맛있어 보인다. 근데 여기가 또 엄청 그늘, 그러니까 외부랑 내부가 나뉘는데, 근데 내부도 그렇고 내부는 지금 에어컨이 안 틀어져 있는 상태라더라고. 그래서 외부에서 오히려 이렇게 그늘 밑이나 원두막 밑 비슷한 곳에서 먹으면 더 분위기가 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여기가 한옥 느낌이라 옷도 있잖아. 나처럼 이렇게 그냥 캐주얼하지 말고 이왕 올 거면 하늘하늘한 거 입고 와서 이리 오너라 한번 해봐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인스타 사진이나 어, 인증샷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부분 좀 참고하셔서.
아니, 오빠.
빙수 리뷰 맛에 대한 얘기는 없어.
맛이 없어.
아무 맛도 안 나.
미각을 잃어버렸습니다.
맛있잖아. 진짜 뻔한 맛이야. 팥죽 먹어봤지? 단호박 먹어봤어? 두 개 맛이야.
난 둘 다.
아니 죄송한데 사장님, 이거 사장님 계시나?
없어.
사장님, 사장님 좀 불러와봐.
아, 잠깐만, 그래.
어, 죄송한데 이거 하나 가지고 이게 또 제가 시킨 거거든요.
<laughs> 더 큰데 이건?
아, 이만 육천 원, 만 삼천오백 원. 하지만 이거 두 개 합치면 드래곤시티 망고빙수 한 개.
어.
와.
물가 미쳤습니다, 여러분.
레카 금수저입니까? 너 수저네. <laughs> 너 수저였네.
저는 수저가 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이렇게 노력하는데 여러분 꼭 봐주실 거죠? <laughs>
난 자네가 여기 올 줄 알았어.
벌써 반 그릇 먹은 것 같은데?
맛을 떠나서 너무 좀 정성이 좀 들어있지 않아요? 이게 만드는 것 자체가 좀 정성이 있어. 호박도 이게 찐 거잖아. 이게 진짜 건, 이거 진짜 약간 할머니 어머님들 아니야 또
어, 근데 진짜 어머니들 오시면 좋아하겠다.
어, 어머님들이랑 이게 이런 차, 차 종류 좋아하시는 어르신들이 오면 이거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이게 타겟층이 있네.
응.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이나 성인분들 어, 좋아하는 사람 아니면 별로 안 좋아하겠다. 근데 이 비교는 또, 또 비교를 하자면 솔직히 난 살찌는 것보다 이런 거 먹는 게 좋거든. 이거는 사실 진짜 이 세 개 지금 당장 뭐 세 개는 먹을 수 있어. 왜냐면 살이 안 찌는 맛이야. 아 이게 갈수록 연유랑 섞이면서 더 맛있네.
생강 맛이 나.
빙수 말고 많은 걸 팔아서 송차라고 어, 솔잎에서 나온 차를 한번 또 시켜봤어요.
어.
그러니까 내가 한번 보고 볼게. 응. 여기 보면 잣도 있고 안에 솔나무 잎이죠. 이게 솔나무 잎, 아무튼 이거 있어. 그냥 마셔볼게요.
그 차가운 거야, 따뜻한 거야?
잣 같네 이거.
이거의 가격은 얼마야? 만 이천오백 원.
스타벅스의 두 배야. 잣 같네 이거. 아, 나 소, 소름 돋았어.
먹어.
스타벅스 두 배야? 아니 지금 있잖아 여러분 아시죠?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도 우리가 <laughs> 가만히 있어봐.
오빠 뚜껑 왜 닫아?
너, 너 있어봐. 너 좀 욕 먹어야 돼. 아니 스타벅스의 커피도 우리가 어 점심시간에 처먹는다고 그거 한 푼 아끼면 뭐 살림이 바뀐다 뭐 이런 소리 하잖아요. 커피 한 잔 줄이면 뭐 하나 줄이면 살림이 바뀐다.
아니, 지금 이거 월급의 몇 퍼센트 지금 먹고 있는 거야, 이거.
아니 이것도 저기서 저기 어? 지나가는 차에서 사온 거 아니야? 국뽕을 파네. 아 그냥 일 달러 할게요. 그냥 여기는 너무, 너무 유명세를 타서 어 건방진 맛이야.
건방져졌어?
자기네들 저기 길이 있나봐. 솔직히 말하면 이 돈이 아까운 거지. 난 먹으라면 잘 먹거든. 근데 이걸 이제 돈 이만큼 주고 먹을 거냐 했을 때 조금 힘든 거지. 그럼 이게 여름이다 보니까 진짜 금방 녹거든요. 금방 녹기 때문에 아 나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 요 위에 마지막으로 고명 올라간 단호박 잘 삶아졌나 이거 한번 볼게요. 딱 봐도 삶은 건데 어. 음 그냥 단호박이야. 여러분 단호박 좋아하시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근데 전 좋아요. 전 단호박 좋아해서 다이어트 때문에 자주 먹는데 요즘 사람들 입맛이 이거에 맞지는 모르겠어요. 건강한 맛이라서 진짜 좋고 어, 여기가 아 이게 성북구인데 조금 시간이 걸려서 여기까지 놀러 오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주말에 한번 간단하게 어, 하나 먹고 집에 그렇게 놀러 와도 된, 괜찮은 곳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두 번 세 번 하라 이건, 이거는 내가 추천 안 할게요. 하지만 한 번쯤은 꼭 와도 좋을 것 같다.
그 정도는 돼. 그래서 오늘은 이제 성북구에 있는 수연산방에 와봤는데 빙슐랭 가이드 별 다섯 개 중에 음, 세 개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세 개 정도, 세 개 삼 점 이 정도? 삼 점 이 정도 되고 저는 만족했어요. 저는 한 번 와서 만족했고 어, 한 번만 올 것 같아요. 한 번만 올 것 같고 아직은 아직 갈 길이 멀다. <laughs> 어, 갈 길이 먼 것 같아요.
이태원에 썰어놓은
저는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다음에 또 맛있는 빙수 리뷰해보겠습니다. 레바.
응.
뭔가?
아, 빨리 처먹어.